허벅지 싸움 제가 져본 적이 없거든요.
그래.
그건 제가 질 것 같아요.
<laughs> 그냥 다 내려놔.
허벅지 이렇게 해서 힘 한 번만 줘보세요.
많이 안 해가지고.
아니야, 다르다.
달리기밖에 안.
야, 이거는 추성훈 허벅지 같다.
근데 여긴 진짜 돌이다.
이거 심하다.
제 질서 졌어요.
근데 이거 이길 수 있다고 네가. 진짜 지도 그룹이고.
매일매일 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박서준 씨 대 한 달에 한 번 이 킬로미터 달리는 이수지입니다.
키로. 아니 진짜로 이거 봐주지 말고 진짜 해야 돼요.
별로
진짜 봐주면 안 돼요.
진, 진심을 해볼게요.
자, 갑니다.
어, 진짜로.
하나, 둘, 시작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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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오, 미쳤다, 미쳤다.
이모, 이모 살살해.
야, 야, 야.
아, 근데 이게 뭐라고 형님도 팔을 바들바들 떠시면서.
와, 와.
나 아직 미혼이야. <laughs>
이게 뭔데?
됐다, 됐다.
와.
됐다, 됐다.
와. 아, 됐다, 됐다.
아, 와.
아이고, 됐다. 와, 됐다, 됐다.
아니, 이 형님 서예 할 때보다 더 떠시는데?
됐다. 됐다.